안녕하세요, 족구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가 족구하는 데 있어서 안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그러면 안축은 어느 위치에서 들어가고 어느 정도의 높이에서 차야지 가장 내가 편하게 찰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좀 생겨가지고 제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과 영상을 좀 공유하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인트로를 보고 오시죠. 안축을 어느 정도 높이에서 하고 어느 정도 위치에서 들어가야지 좀 더 편하게 찰지 시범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연히 네트를 넘겨야 되니까 높은 곳에서 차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 공의 위치가 거의 한 저의 그 턱 밑에까지 왔거든요. 제가 키가 <laughs> 백칠십육인데 어, 턱 밑에까지 왔어요. 과연 이 위치에서 차면은 과연 편할까요? 어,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높아 보이는데? 한 번 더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제가 높은 곳에서 차봤는데 딱 드는 생각은 뭐냐면 높은 곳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높은 곳은 일단 다리 들기가 너무 힘들고 들다가 힘이 다 빠져버려 가지고 결국에는 공을 맞췄을 때도 공이 뻗어나가는 게 아니라 다리가 올라가면서 치면서 공이 내려와 버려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공이 높은 곳에 있으니까 다리를 드는데 너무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결국에는 공과 타격함과 동시에 다리가 내려와 버려서 공이 뻗어나가지도 못하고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어, 안축의 높이는 일단은 높은 곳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내려볼게요. 약 한 명치 정도의 높이에서 두고 한번. 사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명치가 조금 더 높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치보다 좀 낮게 살짝 더 낮춰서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확실히 편해요. 네, 확실히 축을 좀 쉽게 차려면 공의 위치는 높은 게 아니라 낮은 거. 낮지만 뭐 네트보다는 높아야겠죠. 그래서 그 네트보다 높은 위치가 공 하나 위치가 바로 한 요 명치 정도 돼요. 그래서 이 명치 정도 위치에 두고 어, 연습을 하시고 차시는 게 저는 좀 편했어요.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어, 제 말이 정답은 아니에요. 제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더 높이는 한 명치 쪽에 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편해요. 그럼 그 다음으로 제가 또 궁금증이 든 게 안축을 찰 때 과연 어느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공이 여기 있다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어, 안축을 차야 되고 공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시작을 당연히 공과 가까이 뭐 이렇게 공 앞에 이렇게 대기를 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한번 제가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서 시작을 해보고 공과 좀 떨어져서, 그러니까 공과 이렇게 정렬 맞춘 상태에서 한 발 정도 더 뒤로 가서 공을 내가 이렇게 약간 대각선 쪽으로 좀 지켜보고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랑 그다음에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랑 차이를 한번 제가 한번 차보면서 어, 솔직하게 느낀 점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빨리 차야 되니까 공과 가까이 있어야 된다 라는 위치에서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laughs> 뭔가 이 위치가 조금 되게 어색해요. 어색해요. 뭐가 뭐랄까 힘이 약간 전달이 되지 않는 느낌이거든요. 한 번 더 차볼게요. 자, 여기 위치에서 어, 음, 어, 뭐랄까 그 되게 음, 뭐랄까 어떤 표현으로 쓰면 좀 맞, 맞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아, 막 멀리뛰기를 할 때 이렇게 도약을 해가지고 와서 발판을 밟고 뛰면 더 멀리 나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도약 없이 그냥 발판에서 약간 뛰는 느낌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어, 힘 전달이 좀 안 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축을 차실 때 위치는 공과 바로 이렇게 가까이 바로 앞에서 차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을 한번 한 발짝 정도 뒤로 가서 공을 이렇게 앞에 두고 내 앞에, 이 앞이 아닌 네트 쪽에 앞에 두고 한번 들어가서 차면은 어떨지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바로, 한번 바로 차볼게요. 자, 여기 위치가 아닌 공에서 한 발 정도 뒤로 간 다음에 여기를 위치를 삼아서 한번 안축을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오. 자, 다시 여기 위치에서 시작을 하는, 이 위치에서 시작하는 거죠. 음. 제 느낌은 어땠냐면은, 어, 발을 들어서 스윙을 할 수 있는 어떤 여유적인 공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내 힘이 마지막에 전달된 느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찼을 때는 힘이 전달도 되기 전에 맞은 느낌이었고, 여기서 시작할 때는 내가 이렇게 들어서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 보니까 내 힘이 최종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힘이 좀 잘 전달된, 힘이 잘 전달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아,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이 안축을 이제 처음 접하거나 연습을 하실 때, 저 같은 경우면은 여기서 시작 연습을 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한 발짝 뒤로 가서 공을 이렇게 앞에다 두고, 이 앞이 아닌 네트 쪽으로 이렇게 앞에 두고 연습을 하시는 이 위치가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셨나요? 제 말이 완벽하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도 이제 여러 잘하는 선수들에게 배우고 여러 선수들 그 자세도 보고 해봤던 경험이 많아요. 어, 종합해보면은 모든 이렇게 안축을 잘 차시거나 또 안축을 연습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항상 처음 시작하는 위치, 그리고 공의 높이, 공의 높이는 높게 차질 않고 항상 적당한 위치에서 내가 공을, 다리를 들고 뻗었을 때 가장 편안한 위치, 물론 네트보다 높아야 돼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명치 정도에 두는 거를 가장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명치 정도에 두는 그 위치에서 두고 항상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안축 시작점을 공과 가까운 곳이 아닌, 이 위치가 아닌 공과 떨어진 위치에서 시작하는 거를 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 말이 완벽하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분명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어, 실력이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른 운동 좋은 방법이 있고 또 안축에 대한 어떤 조언이나 아니면은 안축을 조금 더 쉽고 잘 찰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 많은 고수님들이 댓글로 달아주셔가지고 저에게 조언을 주시면 또 제가 그 조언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그 족구를 시작하시는 많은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뭐 이렇게 강습을 하려고 찍은 건 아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족구를 하시는, 이제 처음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 보면은 보통 세터가 있으면은 먼저 이렇게 네트 와서 이렇게 기다리시더라고요. 안축을 차실 때. 막 어디서 찰지도 모르고 그냥 먼저 들어와서 찰 준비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조금 안타깝다고 느껴서 그런 분들이 어, 공의 위, 안축을 찰 때 공의 위치를 어느 정도에 놓고, 그 다음에 항상 공을 먼저 들어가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공을 내가 공을 앞에 두고 내가 한 발짝 뒤에 나와 있어서 공을 여유롭게 보고 들어가고, 그런 시작점과 그리고 공의 위치, 높이 정도만 이렇게 알고 어, 그래도 족구를 좀 즐기고 연습하시면은 어, 분명히 두 가지 사실만 알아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해서 그런 마음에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됐고요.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을 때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정보가 있다면 영상을 한번 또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